일단 3차 방정식이니까 a가 0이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8a, 8b, 마이너스 8b 플러스 8a에서 0이기 때문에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가지는 거야. 그래서 얘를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주면은 여긴 2차식이 나올 거고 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a, 2b, 4b, 8a, 그리고 얘가 0 된 x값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마이너스 2a, 그럼 2b 빼기 2a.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b 더하기 4a니까 더해주면 4a가 되고 마이너스 8a가 되니까 이렇게 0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은 ax 제곱 2b 빼기 2ax 그리고 더하기 4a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x 더하기 2로 인수분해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럼 지금 서로 다른 세 정수를 근으로 가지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2가 나온 거고 여기서 또 다른 정수 두 개 나오겠지. 걔를 mn이라고 둘게. 그러면은 ax 제곱에 2b 빼기 2ax에다가 더하기 4a는 0을 만족하는 근이 m이랑 n인데 이제 얘랑 n은 여기서 일단 정수인 거야. 그럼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a 더하기 b는 빼기 a분의 2b 빼기 2a일 거고 m 곱하기 n은 a분의 4a라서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거 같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곱했을 때 4가 되는 m이랑 n을 볼 건데 둘 다 정수니까 얘는 부정방정식처럼 일일이 나열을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정수를 했으니까 2 곱하기 2는 안 볼 거고 그냥 가능한 게 1 곱하기 4랑 2 곱하기 2랑, 근데 얘는 같으니까 안 되지. 4 곱하기 1이랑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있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게 어차피 A랑 B니까 지금 관심 있는 게 얘인데, 그럼 m 더하기 n을 봤을 때 m을 1로 잡고 n을 4로 잡든 m을 4로 잡고 n을 1로 잡든 이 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 a랑 b에 관한 조건이 동일해지겠지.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그냥 똑같다고 보고 얘를 지워도 상관이 없어. 그럼 똑같은 논리로 mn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로 잡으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로 잡으나 이 값이 똑같기 때문에 a랑 b에 관한 조건이 똑같아질 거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하나로 봐도 상관이 없겠지. 그래서 이거를 지우고 이거를 이 두 가지 케이스만 보면 돼. 그러면은 지금 더했을 때 얘는 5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가 a분의 빼기 2b 빼기 2a가 플러스겠지. 빼기 분배되니까. 그럼 얘가 일단 5가 되는 케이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가 a분의 빼기 2b 더하기 2a가 빼기 5가 되는 케이스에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야. 그러면 양변에 a를 곱해주면 빼기 2b는 3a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b는 마이너스 2분의 3a라는 걸 알게 돼. 그리고 여기서 양변에 a를 곱해주면은 빼기 2b 더하기 2a는 빼기 5a가 되고 빼기 2b가 빼기 7a니까 b는 2분의 7a가 되겠지. 그래서 지금 얘를 만족하거나 얘를 만족하는 a, b를 세주면 돼. 그럼 여기서 우린 지금 이것만 세면 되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3차 방정식이니까 a가 0인 걸 세면 안 돼. 그래서 a가 0인 걸 세면 안 되고, 그럼 먼저 이 첫 번째 케이스 먼저 세주면은 이제 b는 빼기 2분의 3a를 그릴 건데 뭐 a축이 있다고 치고 b축이 있다고 생각을 할게. 그래서 이게 b축인데 얘를 그리면은 그래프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인 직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그려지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일단 그럼 a가 만약에 2가 되면은 b는 빼기 3 이렇게 되잖아. A가 4가 되면 b가 빼기 6 이렇게 되지. 여기서 얘까지 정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얘는 일단은 2의 배수가 돼야 돼. 2의 배수가 돼야 a랑 b가 둘 다 정수가 나올 수가 있어. 근데 b의 제한 범위가 여기서 빼기 50부터 50까지고 a의 제한 범위도 빼기 50부터 50까지로 이제 설정이 돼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먼저 이게 B축이고 이게 A축이야. 그럼 B가 만약에 50이 될 때 A가 몇이 나오는지 보면은 여기다 50을 넣어볼게. 그러면은 B 자리에다가 50을 대입하면은 50은 빼기 2분의 3a가 되고 3a가 빼기 100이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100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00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러면은 b가 빼기 50일 때도 마찬가지 원리로 3분의 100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얘가 33점 몇인 거지. 만약에 34를 대입한다고 치면은 b값이 마이너스 50보다 작아지기 때문에 문제가 돼. 그래서 딱 세야 되는 지점이 얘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34 2까지 세줘야 돼. 그리고 2의 배수인 것까지 고려해서. 그럼 32, 30, 28 이런 거 세야 되지. 2. 근데 반대쪽도 세야 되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2. 이게 A 값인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세주면 되고, 그러면은 얘가 2 곱하기 1이고 그 다음 2 곱하기 2, 2 곱하기 3, 2 곱하기 16까지 가니까 이만큼이 16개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도 반대쪽도 16개일 수밖에 없으니까 얘를 만족하는 게 32개라는 걸 알게 돼. 32개가 되고, 그럼 2분의 7a도 그려주면은 이렇게 그려지고, 어딘가에 원점이 있는데 3차 방정식이니까 a가 0이면 안 돼서 얘는 빵꾸라고 봐주면 돼. 그러면은 b는 2분의 7a를 쓸 건데 b가 50이었다고 치면은 그럼 여기다 50을 집어넣으면은 50은 2분의 7a가 되지. 그럼 a는 7분의 100이니까 14점 몇이지. 얘가 7분의 100. 그럼 대칭성 그대로 써주면 여기는 빼기 7분의 100일 수밖에 없어. 근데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14점 몇이니까 지금 얘보다 작은, 또다시 봐봐. 얘를 약분시켜줘야 되니까 얘가 2의 배수일 수밖에 없지. 그럼 14.xx보다 작거나 같은 2의 배수를 세야 될 것 같지. 그러면은 되는 게 14도 되고 12도 되고 10도 되고 2도 되겠지. 그럼 2 곱하기 1, 2 곱하기 2, 2 곱하기 7까지 가니까 이게 7개일 건데 여기 쪽만 사실 7개인 거지. 그럼 여기 쪽도 대칭성 때문에 7개일 수밖에 없으니까 얘가 14개일 수밖에 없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 합쳐서 46개가 되는 거야. 정답이 46개야.